Easy, man. Easy, easy, bro.
라이브 오랜만에 켰는데
Easy, bro.
그냥 라이브 하자, 이거나.
라이브 하자.
<laughs> 갑자기 되네.
네네네. 어미야 가상. 네.
나는 이번에 새로운 앱을 좀 그거 해가지고 새로운 앱으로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, 너.
야, 이거야, 들어가. 안녕하세요.
응?
누나는 미르티브예요.
이 동영상은 제 기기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예?
너 뭐란 거야 도대체? 뭐야, 짝비 있다. 짝비님 팬이에요.
잠만.
야, 나 영상 찍을 거야. 야, 너, 야, 아레나 이거.
나 아레나 할 건데 이미 했어.
아니, 진짜. 어이없어.
와, 나 갑자기 화면이 왜 이러지?
오버.
아니, 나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조회수가 없어.
너 핵이구나, 너.
아무도 안 봐.
한 명은 보지 않을까? 아, 너 핵이야? 너 왜 이렇게 잘 써?
한 명도 안 봐. 한 명도 안 봐.
진짜? 좀 실망인데. 야, 너 영상 얼마나 안 올린 거야?
진짜 한 명도 안 보는데? 원래 2분쯤이면은 10명 정도는 봐야 되는데.
진짜?
잠시만.
아직 우리 2분 안 지났다.
아, 동영? 아님, 오케이. 어? 원래 이 정도면 돼야 되는데? 아니요.
뉴컷이 뭐였지?
오케이. 아니, 뭐 하는데?
뭐가?
아니, 아무것도 안, 너 그냥 지금 설정하고 있었는데 왜 죽이는데?
니가 말도 안 했. 아. 괜찮은데 너 짜증낸 거 안 나와. 이거 내가 너 음원을 뭘로 넣지? 나 그 브라질
아니, 짜증내는 게 나오는 게 아니라.
아니 노래.
내가 짜증나잖아.
그러니까 니 짜증내 목소리 안 나온다고.
아니, 내가 지금 짜증나잖아, 근데. 짜증나는데 목소리는 안 나와도.
짜증 나면 어쩔 수 없지 뭐. 아. 아니 너 뭐 진짜 너 칼찌 연습했니?
응.
너 나 몰래 지금 칼찌 연습 100번 하고 온 거 같은데.
응.
여기 비밀.
아는 엔닌닌께.
아니, 이겨, 아니, 이겨.
너 잠만, 야, 이건 잠만. 나 이거 민감도가. 민감도?
어?
오케이, 오케이. 민감도를 4로 해야 되는데 내가 왜 3점 몇으로 해놨지?
야, 근데 진짜 그 음원 조정 어떻게 하는 거야?
잘.
아니, 이겨, 아니, 이겨.
오, 쉣. 얘 한 명도 안 봐.
진짜?
채팅이 없습니다. 갑자기 영상 켜서 그런가?
여기요, 악돌이! 라이브 켰어요! 이런 안 오네. 여기 몇 명인데, 지금?
0명이라니까?
말이 돼? 와, 악돌이 드디어 떡락 감지.
맞. 근데 구독자는 잘 모르는데.
그니까!
너보다 100배는 잘.
나는 근데 왜 구독자 5명이야?
그니까.
너무 슬프다. 야, 나 편집 그렇게 못하는 건 아닌데, 또.
그런.
야, 근데 나 못하는 편은 아니지.
응.
익숙하진 않, 예? 아, 자, 스나, 스나, 스나.
순아, 왜?
스나는 유튜브. 니오, 니오케 다가오지 마. 무섭잖아. 핫?
아, 오랜만에 라이브라니까 팔이 너무 아파.
너 스나 써서 그런 거 아니? 스나 원래 팔 아파.
아, 아니, 라이브 하는데 사람이 없어. 아, 어?
일단 다,
야, 서우 누나 37연승 뭐냐?
아, 끊지 말자.
아, 나 라벌 안 할래.
너의 접어.
나 라이브 꺼도 돼?
음. 어.
엄마 껐다 다시 켜야겠다.